택배가 왔다. 여느 택배와는 달리 무척이나 기다렸던 이 녀석. 예전 연애 시절 모텔에서 낯을 익혔던 그 콘돔. 백 개를 한 번에 영접하니 벌써 이룩한 것 같다. 포장을 뜯으며 아내 들으라고 크게 얘기한다. 요거 일주일이면 다 쓰겠네. 크크.
칫 남자들의 허세란.
자존심도 상하고 할 말도 없고 해서 트집을 잡아본다. 뭐 남자들의 허세, 남자들? 어떤 놈이 또 이걸 백 개씩 샀어. 아내는 듣지 않고 하던 일을 계속한다. 치기를 부려 한 개를 얼른 써봤다. 아무래도 기습적인 사용이라 그런지 뭔가 촉촉하질 못했다. 타 제품과 비교를 하자면 저렴하긴 하지만 윤활제가 다소 부족한 듯한 느낌이다. 윤활제가 부족한 만큼 초반 러쉬에 좀 더 공을 들여야겠다. 육 개월간 약 이십 개 사용 후기. 매번 행사 때마다 콘돔을 사용한 건 아니지만 아직 불량도 없고 냄새도 안 나고 무난하다. 가성비가 좋아서 다 쓰면 똑같은 걸 구매하려 한다. 셋째는 아직 없다. 일 년 사 개월 만에 재구매, 십육 개월 만에 백 개 사용. 최초 계획과 달리 일주일 만에 다 쓰지는 못했지만 가성비가 갑이다. 다음 목표는 십이 개월 만에 재구매 목표. 꿈은 이루어진다. 사십 대의 관록과 패기를 보여주겠다. 이천이십이 년 후기. 추가 구매하여 지속적으로 사용 중 아직 피임 실패는 없었다. 이제 곧 마흔이 될 아내와 이제 곧 갱년기가 될 나는 과거의 영광을 회상하고 싶을 땐 이 콘돔을 꺼내들곤 한다. 아직 우리는 살아있다. 아직 할 수 있다. 지금까지 이 콘돔을 삼백 개 이상 샀다. 이쯤 되면 이 콘돔 측에서는 나에게 상을 줘야 한다. 아님 광고 모델 섭외라도.
든든하다. 두 번째 구매. 백 개 모두 사용 후 십오 개월 만에 재구매. 지난 십오 개월이 파노라마처럼 지나간다. 백 개를 사용하며 부부간의 정도 돈독해지고 셋째도 생기지 않았다. 이 가격에 이런 성과라면 최선의 쇼핑이 아니었을까? 이번 백 개 사용은 십이 개월로 단축해보려 한다. 자기야, 우리 연애할 때 모텔 갔을 때도 이거랑 같은 것이었지. 이건 모텔 업계 독점 납품되나 봐.
우리 모텔 간 적 있었어?
아, 그러니까 모텔 근처 카스테라 빵집 얘기한 거지. 삼 차 재구매 후기. 이천이십일 년 칠월이다. 정확히 십이 개월 만에 재구매. 지난 십이 개월간의 부부관계가 주마등처럼 후두엽을 스치고 지나간다. 십이 개월은 삼백육십오 일, 할당량은 백 개, 삼 일에 한 개 이상 소모. 목표를 위해 달려왔다. 때론 실망스럽고 때로는 하늘이 노랬지만 꾸준한 마백 콘돔 백 개는 장애물이 아니었다. 이런 나에게 변태 같다던 아내가 이제는
어머, 벌써 백 개 다 썼어?
라고 말하며 배시시 웃는다. 오늘도 공동 목표를 향해 함께 달려나가는 전우애가 느껴진다. 오늘 밤도 달려야겠다.